근데 아직도 그쪽에 많이 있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제가 일한 지 이제 십사 년 됐잖아요.
네. 네.
제가 맨 처음에 일해, 일하기 시작했을 때는 원수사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당연히 선진국의 사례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경쟁력이 없다라는 걸 스스로 이제 느끼니까 이제는 판매, 원수사는 제조사, 제판분리라고 하죠.
네. 네.
판매는 우리 지에이, 제너럴 에이전시, 대리점에서 하다 보니까 원수사들도 이제 경쟁력이 떨어지면 회사가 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회사형 지에이라는 거를 또 만들어요. 음, 뭐뭐뭐뭐 금융 파트너스, 뭐뭐뭐뭐 뭐 금융 서비스 이런 식으로.
음. 네.
근데 사실은 모든 원수사와 제휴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구조는 반쪽짜리 지에이일 수가 있고, 또 아무래도 이 본체를 기반으로 지에이를 오픈하다 보니까 그 본체의 상품들을 더 많이 팔게끔 어, 뭐 수수료나 아니면은 시책 시상이나 뭐 아니면은 조직 내 분위기나 뭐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반쪽짜리 지에이로 맞춰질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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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어, 정상적인 지에이의 형태는 아닐 수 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원수사 있는 디비랑 여기 있는 디비랑 이제 퀄리티가 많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 주셨잖아요.
음. 음. 원수사는 디비의 종류가 이제 이간 디비밖에 없습니다. 그것 뭐조차도 뭐 없는 경우가 많고, 근데 굉장히 피로도가 높죠.
음.
어, 왜냐하면 퇴사한 사람들, 이직한 사람들의 이 기고객을 또 그 회사에 머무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분배하는 거니까, 음, 이 사람이 만약에 지에이로 이직한 사람이면 어쨌든 원모집자가 그 이직한 사람일 테니까 그 이직한 사람이 계속 관리를 해주고 있을 거예요.
음. 네. 음.
어, 그러니까 되게 약간 유명무실하다.
음.
어, 좀 한계가 되게 있다.
아.
음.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DB 영업을 이제 막 시작해 보려는 사람이 이제 경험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런 경험이 좀 더 중요할까요?
음. 네. 그렇죠.
아니면 교육이 좀 더 중요할까요?
둘 다 중요한데 당연히 DB 영업을 교육을 받지 않고 그냥 경험으로 배워나가는 거는 너무 시행착오가 많고, 내가 이렇게 직진으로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너무 삥삥삥삥삥삥 진짜 지구 막 열 바퀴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다.
네. 음.
근데 보통은 그 안에 다 지치죠.
음.
그러니까 정말 지인 영업이나 소개 영업도 물론 난이도가 있지만 지인 소개 영업보다 DB 영업은 더 난이도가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음.
난이도는 조금 있지만 왜 전혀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내가 상담을 하는 거니까.
네.
근데 반드시 난이도는 있지만 꼭 마스터를 해야 되는 게 영업인의 영원한 과제라고 불리는 prospecting, 가망 고객 발굴을 정말 손쉽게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장점이 있으니까.
네. 음.
음, 그래서 DB 영업은 꼭 마스터를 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도 린치핀에서 받으면은 이제 특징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특징이 좀 많이 두드러질까요?
음. 음. 어떤 교육?
네, 교육 쪽에서.
아, 린치핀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직접 디비의 종류를 다 마스터했고, 제가 직접 다 업체를 제휴하고, 종합이나 에이에스나 이런 것들도 주차별로 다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고, 거의 모든 교육들이 다 DB 영업 특화 실전 세일즈 정규 교육으로 이루어졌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리더들이 전부 다 DB 영업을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DB 영업에 도 같은 사람들이 여기는 수십 명이 있는데 그분들과 언제든지 조인 워킹을 같이 나갈 수 있어요.
음. 네. 어.
동행 상담을 언제든지 같이 나갈 수 있어요. 조직 구분 없어.
상담 전, 중, 후 고객 관리까지 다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아까 경험과 교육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냐라고 물어봤잖아요.
어. 네.
경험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교육은 제대로 듣고 경험을 쌓는 게 저는 더 낫다.
음.
왜냐면 그냥 나는, 어, 부딪히면서 배워야지 너무 좋은 영업 마인드는 맞는데 그 안에 지쳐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왕이면 좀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갖춘 다음에 경험을 쌓으면 내가 실패할 확률도 굉장히 좀 줄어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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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내가 실패 경험이 많아지면 결국 자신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처음부터 실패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는 이미 그 길을 간 선배분들, 리더분들의 노하우 습득, 즉 실전 교육에서 우리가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어, 교육을 좀 더 듣고 음, 경험을 쌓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린치핀의 교육은 굉장히 실전적이고 이 DB 영업 특화 교육이기 때문에 모든 디비에 대한 뭐 티에이 스크립트라든가 상담 방법이라든가 그 디비의 특징이라든가 그 디비는 어떻게 컨택을 해야 되는지, 어떤 멘트가 굉장히 중요한지, 그 디비는 사람들이 왜 신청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계적으로 알려주다 보니까 또 리더들이 전부 다 DB 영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삼백육십오 일 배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전혀 경험 없는 사람이 오셔도 어, 교육을 통해서 DB 영업 전문가로 굉장히 단시간에 고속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음. 네.
음.
음. 그럼 실제로도 이제 교육 받는 사람이랑 안 받는 사이가 체감이나 뭐 성과가 많이 차이 난가요?
굉장히 중요하죠. 음. 어, 교육을 받는 분들이랑 안 받는 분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어, 제가 외부 강의도 가끔 나가요. 요청을 오면. 뭐 지금은 너무 바빠서 자주는 못하는데 되게 웃긴 게 DB 영업을 한 팔 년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하신 거잖아요.
네.
제가 기본적인 질문들을 하면은 린치핀에서 한 달 교육받은 분들보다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음. 처음 배울 때부터.
교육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디비에 대한 이해도라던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일 차 call permission 디비와 이 차 call permission DB, 그리고 reward 디비와 no reward DB, 심지어는 reward DB 중에 건강검진권 디비라는 게 있는데 그게 굉장히 컨택률이 좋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디비를 쓰시는 분인데 건강검진권은 어디서 체크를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음.
근데 이 정도의 차이가 발생한다. 그래서 보통 린치핀에서 실전 세일즈 DB 특화 교육 한 달 들으신 분들이 DB 교육에 대한 문화와 시스템이 없는 조직에서 삼 년, 사 년 DB 영업 하신 분들보다 훨씬 DB 영업을 통계적으로 잘합니다.
네.
어.
음.
그래서 이게 되게 극명하게 나오는 게 뭐냐면, 제가 소속된 회사도 세일즈 부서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시장개발부가 있는데, 시장개발부에서 제가 소속된 회사, 우리 인카에서 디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클로징 통계를 내줘요.
음. 음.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여기에 정말 일 잘하시는 분들 엄청 많겠죠. 설계사가 이만 명에 육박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지혜니까.
네.
근데 재밌는 건 거기서 나온 통계보다 거의 이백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음.
린치핀의 DB 영업 클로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음.
자, 대한민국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린치핀 전체 매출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DB 영업에서 나와요.
음.
어, 그러니까 너무 굉장히 강력한 조직이다.
아.
근데 이거는 단장이 맨 처음에 팔 년 전, 구 년 전에 조직을 처음 만들 때 어, 조직을 구성하고 이걸 확장하고 성장시키고 우리 조직원들을 만족시킬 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를 고민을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사람 만나고 만난 사람 설득하고 설득한 사람 관리하는 게 전부인 일이니까 사람을 만나는 prospecting 문제를 해결해 줘야겠다라는 일단 첫 번째 본질 고민이 있었고, 두 번째, 만났을 때 교육을 받아야 설득을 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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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교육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또 조직 관리, 즉 기고객 관리, 저는 조직을 관리하니까 조직 복제에 대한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문화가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음, 본질에 딱 충실한, 어, 사람을 만나고 만난 사람 설득하고 설득한 사람 관리하는 게 우리 일이니까 사람 만나는 문제를 해결해 줘야겠다.
음. 음. 음.
만나서 설득하는 문제를 해결해 줘야겠다. 상식적이고 정상적이고 베네핏이 많은 조직을 만들자. 그게 린치핀의 처음 기원이 된 거죠.